포근했던 설 연휴와 달리 공기가 차가워졌습니다. 찬바람이 불면서 현재 서울의 체감온도는 영하 팔 도까지 내려가 있는데요. 밤부터는 기온이 더 큰 폭으로 내려가면서 강력한 한파가 몰려옵니다. 내일은 절기 입춘이지만 서울의 기온이 영하 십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요. 모레까지 반짝 한파가 이어지겠습니다. 몸의 리듬이 깨져 있는 데다가 갑자기 추워지는 만큼 더욱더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흐린 하늘을 보이는 곳이 많지만 북서쪽에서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점차 구름들을 밀어내겠고요. 서해안을 중심으로 옅은 황사도 예상이 됩니다. 현재 수도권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평소보다 세 배가량 높은 상태입니다. 오늘 오후에는 맑은 날씨를 되찾겠지만 찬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동해안 지방에는 밤사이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 한낮 기온은 서울은 영 도, 춘천과 청주가 이 도 선에 머물겠고요. 남부지방의 기온도 어제보다 십 도가량이나 뚝 떨어지겠습니다. 주 후반에는 추위가 풀리겠지만 영동과 남부지방에 눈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